삼육일공 지구 온유 이선옥입니다. 반갑습니다. 경주에서 유지 연수회를 한다고 해서 제가 앨범을 뒤적여 봤습니다. 근데 저 옆에 있는 흑백 사진이 사십오 년 전의 제 모습입니다. 사십오 년 전 경주에 수학여행을 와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사십오 년 전에 저 꼬맹이가 지금 자랑스러운 로타리안이 되어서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격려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클럽은 지금 오 년 된 클럽인데 스물여덟 명의 회원을 제가 그때 차기 때 저희 클럽이 스물여덟 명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과연 내가 스물여덟 명의 회장밖에 안 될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준비한 것이, 그러면 차기 회자, 차기 때 회원들을 먼저 아우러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아무리 신입 회원을 많이 한다고 해도 기존 회원들의 부재가 생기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차기 시절에 저기 보시면 그 로타리 시계인데, 보통 로타리안들 업장에 보면 저 시계가 그냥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얼마 되지 않는 클럽이라 저런 시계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시계를 제 사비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회원들 업장마다 다 찾아다녔습니다. 그리하여서 제일 먼저 한 것이 기존 회원들과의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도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어, 일 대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는 얘기들이, 회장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장님 때 우리 같이 힘내서 해봅시다. 기타 등등 모든 긍정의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제가 취임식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취임식 준비를 하기 위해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물여덟 명으로 취임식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스무 명의 회원을 증강해서 취임식을 하겠노라고 다짐을 하고 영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스무 명을 하기로 했는데, 어, 모두 회원들이 해주고 회장인 제가 먼저 솔선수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의 슬로건은 제가 먼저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정해놓고 모든 건배사니 모든 자리에서는 제 건배를 시키면 저는 항상 그 얘기만 합니다. 제가 먼저 실천하겠노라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우리 집행부들도 무조건 제가 먼저 실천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스무 명의 회원을, 회원으로 취임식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막내 회원이 취임식을 며칠 앞두고 사고를 당해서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된 회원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명의 공백이 생겼습니다. 회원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 저에게 전화가 옵니다. 회장님, 한 명 모자라는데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서 취임식을 코앞에 두고 그날 하루 만에 저는 다섯 명의 신입 회원을 만났습니다. 그리하여서 네 명을 영입하여서 스물세 명으로 신입회원 스물세 명으로 자랑스러운 취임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취임식을 한 후에 저희는 저희는 물론 그때도 분과는 있었는데 분과가 무엇 하는 곳인지 어떤 것인지 전혀 체계가 잡혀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과 모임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 클럽에서 가장 열심히고 가장 적극적인 사람으로 다섯 명의 분과장님을 모셨습니다. 그리하여 분과 활동을 하기 시작하였는데 칠월 첫 모임 때 저희 다섯 분과 분과 모임한 모습인데 구십 퍼센트의 참여율로 분과를 잘, 분과 모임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동호회 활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전에도, 어, 골프 동호회가 있었는데 그렇게 체계적으로 완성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골프 동호회를 했는데 열여덟 명의 골프 회원으로 골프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골프 동호회 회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골프의 회장 총무는 현 집행부가 아닌 사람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분들도 직분을 맡음으로써 저희 클럽을 좀 더 사랑할 수 있고 좀 더 뿌리 깊게 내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입 회원이 골프의 회장이 되고 총무가 되었습니다. 지금 너무나 열심히 잘하고 있고 이번에 저희 삼육일공 지구에서 골프, 총재배 골프 대회가 있었는데 전체 일 등도 하고 십 위 안에 네 명이나 들었습니다. <laughs> 박수 좀 쳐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가 그 신입 회원을 하면서 이제 저는 전부 다 신입 회원을 제가 일일이 다 만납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제 업장에서도 신입 회원을 만나고 무조건 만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점심시간에는 회원들과 함께 하려고, 아, 점심시간에는 회원들과 함께 하려고 같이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일 년 동안은 혹시 제 직업이 뭐냐고 물으면 비전클럽 회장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입 증가, 신입을 영입함에 있어서 어 이제 한 사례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저기 전남, 전라남도 광양입니다. 거기에 보면 드래곤즈라는 프로 축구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에 조금 어 후원을 하는 후원업체인데, 그 드래곤즈에서 후원하는 업체들을 모아서 이렇게 이제 그 후원의 밤을 가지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초청이 되어서 가게 되었는데 한 테이블에 한 일곱, 여덟 명쯤 앉아 있었어요. 근데 그때도 제가 차기 시절이니까 신입 회원만 제 눈에 보였겠죠. 근데 다 아는 사람이에요. 동네가 다 고만고만합니다. 십오, 십육만이니까. 아, 저 사람은 라이온스고, 저 사람은 어디고, 저 사람은 어디 클럽이고 다 나와요. 근데 새로운 사십 대 멋진 남자분이 계셨어요. 참고로 저희 클럽은 혼성클럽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걸었어요. 혹시 봉사활동하고 있냐고. 안 한대요. 옳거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로타리 얘기를 해주고 내일 업장으로 찾아가겠다고 하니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가서 또 입회 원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신입을, 신입회원 증강을 한다고 하면 좀 저희가 당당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신입회원이 입회를, 입회 원서를 적으면 우리 회장님들이나 또 우리 그 로타리 식구들은 그냥 고맙다고만 하는데, 저는 입회 원서를 적고 나면 반드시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입회 원서를 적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이렇다고 해서 저희 클럽 회원이 되는 것은 아니고 저희 이사진들과 검증을 거쳐서 모든 것이 다 통과가 됐을 때 저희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라고 살짝 튕겨줍니다. 그러면 조금 아 그래요? 그냥 우리가 하는 것보다도 또 그런 얘기를 하면 아 어떡하지? 내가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제 눈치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저희가 이제 스물여덟 명 받아가지고 현재는 육십 명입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무슨 일이든지 미치지 않, 미치지 않으면 잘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미치, 미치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삼육일공 지구에서는 또 미친 분이 계십니다. 저희 존경하는 상원 우광일 총재님, 저희는 우리 우광일 총재님을 로미오라고 부르거든요. 혹시 로미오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예, 로미오는 로타리에 미친 오빠입니다. 그리고 저희 또 우리 대표님 로또입니다. 로또는 뭔지 아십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로타리 또라입니다. 그러면 로미오와 로또를 모시고 있는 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같이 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회장하는 올 한 해 이 미친 분들과 함께 로타리에 미쳐보고 싶습니다. 보스는 나라고 말하고 가라라고 하지만 리더는 우리라고 말하고 하자라고 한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로타리안들이 진정한 리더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